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차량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F800GS 모델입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2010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51,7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기계적인 측면이 돋보이는 동시에 포인트를 준 블루 색감이 돋보입니다. 전면부 쪽의 외관이 꽤 독특한데요. 왠지 핸들을 잡고 달리는데 시원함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me. My forgiveness sets you free. Worship me, worship me.
자, 정말 멋진 차량 같지 않나요? 자세히 살펴보니 더욱 멋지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영상도 멋지지만 실물로 보시면 더욱 매력적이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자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특별한 하자는 존재하지 않고 생활적인 기스나 세월의 흔적 정도는 보이는 편입니다. 사이드박스 쪽에는 꿍 흔적도 조금 보이는 편입니다. 연식과 키로수 대비 이 정도 컨디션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옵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머플러부터 보시겠습니다. 현재 테르미뇨니 배기로 장착되어 있고요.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뒤쪽 보시게 되면 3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감이 좋아 활용하기 좋습니다. 전면부도 보시겠습니다. 주행 중 바람풍을 막아줄 롱 스크린 장착되어 있고요. 현재 양쪽에 LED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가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또한 LED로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브렘보 캘리퍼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게 되면 휴대폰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어 사용하기 간편하고요. 핸들 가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립 가드 또한 장착되어 있습니다. USB 잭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소모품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쪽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90%, 패드 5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뒤쪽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80%, 패드 75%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소모품 또한 무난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자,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자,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AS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다섯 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그럼 바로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520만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500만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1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